안녕하세요, 파란코끼리입니다. 오늘은 드롭컷 스타일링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려고요. 제가 항상 고객님께 설명을 드려도 이제 보는 거는 엄청 쉬워도 집에 가서 하면 잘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자, 일단 이렇게 머리를 감고 나서 머리를 앞으로 다 말려야 됩니다. 머리 앞으로 말린 이유는 일단 위에는 모류 방향대로 조금 볼륨이 다운이 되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드롭 컷을 할 때 여기 요 머리도 다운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전체적으로 그냥 머리 앞으로 다 말려요. 이렇게 머리를 말리고 한 80% 머리가 다 말려졌다면 이제 자기 머리를 한번 이렇게 들춰봅니다. 들춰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잘 갈라지는 그런 가르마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그 가르마대로 위에를 약간 옆으로 보내놓습니다. 그리고 나서 드라이기로 요 이마를 봤을 때 여기 이마를 3등분으로 나눠봐. 하나, 둘, 세 개 나눌 수 있죠. 그러면 오른쪽 두 개의 블럭은 바람을 주지 않고 여기 가운데에만 이렇게 위로 올려서 바람을 줍니다. 자, 지금 보면은 가운데만 올라갔고 요 양옆에는 안 올라갔어요. 딱 요런 식으로 머리 드라이를 해줘야 돼요. 요렇게까지만 하면은 드라이는 끝. 그리고 나서 에센스를 바를 건데 조금 많이 짜야 돼요. 한 요 정도. 크림 타입 에센스를 저는 상당히 선호합니다. 그리고 얘를 앞머리 위주로 약간 이렇게 약간 인사하듯이 머리를 다 발라줍니다. 약간 요렇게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머리를 올백을 시켜요. 뒤로 다 넘겨요. 그냥 뒤로 다 넘기고, 그다음에 보면은 여기 가운데에서 자라난 머리들은 건들지 않고 아까 우리가 위로 올리지 않았던 머리들을 조금씩 느낌 있게 살짝만 내려줍니다. 약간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. 그리고 위에 조금 요렇게 정돈해주고, 딱 여기까지만 해주면 돼요. 드롭컷은. 알겠죠? 오늘 한번 드롭컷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혹시 궁금하거나 다른 스타일링도 잘 모르겠으면 스타일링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